안녕하세요. 옥련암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제 이천십구 년이 밝은 만큼 어, 이 신년운세에 대해서 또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데, 어, 이제 한번 또 옥련암 선생님의 또 신년운세 한번 또, 또 궁금하거든요.
네. 네, 여기에 많으신 분들이 참조만 하세요. 다 똑같이 되지는 않습니다. 또 그렇다고 해서 아예 안 맞지도 않아요.
아, 그렇죠.
각자의 보시는 거는 어떤 무속인과 상담을 하시든 제삼자인들과 상담을 하시든 하셔야 될 거고요. 일단 옥련암의 이달에는 어, 쥐띠.
쥐띠.
예. 음, 병자생들 아직 스물네 살밖에 안 돼서 좀 어리죠.
네. 네.
그래도 나이에 비해서 속은 다 찼어요. 올해 무엇인가에 대해서 움직임이 바빠요. 어, 많이 활기차게 움직이셔야 되고요. 올해는 아마 군대 못 가신 분들도 마무리 단계일 거예요. 어떤 내 집을 떠나서 다른 궁에서 활동을 해야 되는 운때가 들어왔습니다.
음,
그러시고 이제 갑자생 서른여섯.
서른여섯.
예, 늦바지 또 결혼 못 하신 분들 결혼 운기에 들었어요. 따뜻한 내 보금자리를 떠나는 경우도 있고, 어떤 내가 다시 직장 이동 변동이 많을 수도 있어요.
네.
내 앉은 자리에 못이 바뀌었어요. 그러면 따가워요, 안 따가워요? 따갑죠?
네.
그래서 이동 변동이 올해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
어,
그리고 임자생들 이제 무엇인가 시작할 운기가 됐어요.
네.
뭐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신중히 잘 생각해서 또 직장 이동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자리 변동, 집 이사 이런 거로 움직일 운때가 됐어요.
음, 네.
그리고 이제 육십의 경자생들 어느 정도의 이제 항운에 접어들었잖아요.
네.
마무리 단계 잘 하셔야 돼요. 지금 이 단계에 사업 시작해갖고 망하면 큰일 납니다.
아, 그쵸.
그러시고 이제 칠십이 세 마무리 올해 좀 잘 하셔야 돼요. 병원에 입원하실 분들은 꽤 많이 나올 거예요. 올해 그 쥐띠들 중에서도 어, 자리 이동했는데 잠을 편히 잘 수 있을까요?
네. 글쎄요. 뭐, 그거는 그 터에 따라 또,
아니요. 누구나 자리 이동하면 불편해요. 지금 내가 왜 이 얘기를 해주냐 그러면 쥐띠들이 그런 이동 변동, 어떤 변동수, 이동수 이런 거 있기 때문에 변동수에 접어들었어요.
음,
올해. 이러기 때문에 앉은 자석이 편안하진 않아요.
어, 스물네 살짜리는 어쨌거나 그동안에 마무리 못했던 거 올해 다 해야 되네요. 또 갑자생도 마찬가지로 올해 시작하는 운이에요.
네네네. 네네네.
이러고 임자생은 사업을 시작해요. 내가 어느 정도 중년의 나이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내가 살았던 그 바운드에서 밖으로 발을 뛸 때예요. 이렇기 때문에 활기차게 움직여서 주사위를 딱 던졌을 때 내가 개수 많은 게 나오든지 조그만 게 나오든지 나오잖아요.
네네.
이럴 때 관리를 잘해야 되네요. 올해 모든 이 쥐띠생들 올해 관리 잘하셔서 해에 충 없이 또 원진 없이 잘 넘어가자고요. 조금이라도 참고가 됐으면 합니다. 다음 시간에는 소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. 여러분들 안녕.